사랑하는 성도님들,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을 시작합니다. 오늘은 시편 오 편 칠 절의 말씀입니다. 개역 개정입니다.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. 오늘의 핵심은 삶이 흘러나오는 통로입니다. 시인은 자신의 죄를 멀리하고 의를 가까이 할 수 있었던 통로를 정확하게 밝힙니다. 주님의 풍성한 사랑이고 주님께 드린 예배이며 주님 자체라 고백합니다. 우리 세대와 다음 세대가 모두 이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삶이 흘러나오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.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게 하소서. 그 풍성한 사랑으로 죄와 악을 이기게 하옵소서. 예배 드립니다. 하나님만 저의 삶의 온전한 통로이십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